도박판에는 수많은 감정이 교차한다. 기쁨, 노여움, 슬픔, 그리고 즐거움.
제가 팔땡이거든요. 감사히 먹겠습니다. <laughs>
미안해서 어쩌나? 구땡인데? 하하!
잠깐. 장땡이요?
회장님, 11조 어떻게 할까요?
묶고 더블로 가.
난 딴 돈의 반만 가져가. 나머지는 헌금할 것이.
이봐 예림이, 급해 봐봐. 그거 혹시 장이야?
이거 젊은 친구 신앙인답게 행동해.
회장님, 좋은 교회 못 찾아서 당분간 교회 못 나갈 것 같은데요?
주사랑교회는 무너졌냐 이 자식아?
2019년 11월 지금껏 겪어보지 못한 최고의 승부가 펼쳐진다. 타짜.